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컨텐츠는 어원피스게임, 이번에 새롭게 나온 녀석입니다. 그렇습니다. 기어 포스! 기어 포스 여러분과 함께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갑니다. 출발! 자, 먼저 얻는 방법인데요. 스크롤을 얻으시면 됩니다. 스크롤은 제이 바다 오시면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기어 사 던전이라고 돼있죠. 여기 가셔가지고 뚜까 뚜까 해서 마지막까지 잡으시면 확률적으로 스크롤을 드랍합니다. 그 스크롤을 가지고 기어 세컨가 되신 다음에 드시면 기어 포스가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스킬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킬 여러분과 함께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녀석은 변신이 있기 때문에 이거부터 봐야겠죠. Rumble Fruit 딱 누르면 기어 포스라고 되어 있고 Y키를 누르면 이제 기어 포스를 쓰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어 포스. 오, 연출 있어. 오, 띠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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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링. 그건 안 하네. <laughs> 그 소리는 안 나네요. 자, 이렇게 하고 뭐 평타는 없고요. 어, 스킬이 많습니다. Q, E, R, F, G까지 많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여기 딱 보니까 F 같은 경우는 플라이트라고 돼 있네요. 바운스 플라이트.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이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를 딱 누르면 어, 이렇게. 오, <laughs> 오, 잘 만들었어. 제트기 같아요. 오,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이야, 이펙트도 좋고, 우주의 먼지가 되어라 는 아니고, 야, 오, 빨라. 그리고 빠릅니다. 생각보다 아주 잘 만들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 뭐 일단 겉에 스킨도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여태까지 상당히 많은 녀석들을 봤는데 어, 이것도 거의 상타 수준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어, 근육 들숨날숨. 어, 그리고 견문이 있어요. 다른 열매들은 여기 열매 쪽에 거의 견문이 없었는데 어, 견문이 있습니다. 원래 이제 여기가 <laughs> 견문으로 치면 그 눈 있는 자리여가지고 그 눈 있는 자리가 이제 빛 이렇게 따라다녔는데 좀 애매한 위치에 이렇게 <laughs> 여기서 반짝이네요. 자, 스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콩건인데 Q 딱 누르고 있으면 어, 이렇게 오, 태역 감는 소리. 그 다음에 빠, 오, 야, 무장을 안 켰었기 때문에 무장을 한번 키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오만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요 육만 오천 나오네요. 이야, 데미지 좋고요. 그 다음에 콩 오르간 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이야, 데미지 좋다. 어, 좋아. 총 몇 데미지인지 모르겠네. 하도 많이 때려가지고 약간 피아노 같은 오르겐 같은 느낌으로 애들 때리고요. 그 다음 레오 바주카인데 어, 이렇게 양손 바주카. <laughs> 안 맞았어. 다시. 좀 애매한데? 이거 가까이서 해야 되나? 요렇게. 어, 이것도 육만 오천이야? 좀 애매한데? 근데 범위가 좀 넓겠죠? 안 맞네? 뭘까요? 보스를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얘네들은 뭐 한 방에 죽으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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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엄청 센데? 뭐야? 아, 이게 피만큼밖에 안 때리기 때문에 어, 정확한 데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게 되게 셉니다. 되게 센데 아직 한 방은 안 나네. 얘네가 육만 오천으로 맞는 게 아니었어. 피가 육만 오천이어가지고 여태까지 그랬네요. 뭐 아무튼 어마어마하게 셉니다. 근데 바주카보다는 오르간이 훨씬 센 것 같아요. 오르간. 오, 이거로, 이거로 계속 때리잖아 이렇게. 그죠? 몇 대 때리는지 모르겠어. 좀 근접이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엄청나게 빨리 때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킹콩건입니다. 킹콩건. 여기서 뭐 데미지보다는 어, 데미지는 여러분 스탯에 따라서 좀 확인을 여러분이 나중에 하시고요. 데미지보다는 범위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것들도 범위를 좀 보세요. 킹콩건은 오! 근데 안 맞았어. 뭐지? 야, 근데 이펙트는 끝내주네. 아, 그냥 지상에서 써서 점프를 뛴 다음에 때리는 범위가 있네요. 이게 맞는 것처럼 보여도 공중에서 쓰면 안 맞네. 어, 안 맞아. 내가 점프 뛰어서 때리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상에 쓰셔야 돼요. 뭐 어쨌든 이펙트는 끝내줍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콩건, 오르간, 뭐 오르간은 뭐, 어, 굉장합니다. 데미지가. <laughs> 자, 이렇게 되고 바주카. 근데 콩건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쓰는데 어, 굉장히 잘 만든 열매인 거는 확실한데요. 원거리가 부족하네. 얘는 원거리. 그래서 오토로 하기에는 좀 힘든 어, 그런 녀석인 것 같고요. 근거리에서 애들을 때려잡아야 되는 경우 말고는 좀 사용하기가 어렵지 않나, 자, 그런 부분이 있는데 뭐 그래도 어, 스킬 다섯 개 날아가는 거 빼고는 네 개 이렇게 공격 스킬이 있고요. 이동기 아주 준수하고 그래서 어, 상당히 상타인 녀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인바.